자, 운동의 분류를 볼게. 우리가 운동하는데 운동은 그냥 크게 얘기하면 딱 두 개밖에 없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일단 운동하려면 뭐가 들어? 운동하려면 뭐가 들지? 아휴, 어, 피곤해. 운동하려면 뭐 들어? 힘들지. 어, 힘이 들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운동하려면 힘이 필요한 거야. 이때 그 힘이 작용한 총 힘이 시그마 F가 뭐라고 했어? 우리가 합력이라고 했지. 합력. 합력이 영인 경우가 있고 이 합력이 영이 아닌 경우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운동은 딱 두 개야. 힘든 운동, 안 힘든 운동. 힘이 안 들어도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어. 이건 이제 갈릴레이가 생각하고 뉴턴이 이론, 이론으로 법칙으로 정리를 한 건데, 일단은 물체가 이거는 시그마 F가 영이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힘을 아예 안 받는다도 되지만 더 실질적으로는 힘의 효과가 영인 거지. 그러니까 힘이 작용하고 있는데 봐봐, 내가 가만히 서 있지. 지구의 중력과 바닥에 나를 떠받치는 힘, 이거 수직항력이라고 하거든. 노멀 포스. 이 둘이 평형 관계에 있기 때문에 가만, 얼음, 가만히 있을 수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힘이 작용했지만 그 효과가 영인 경우가 어, 등속도 운동하는 경우야. 자, 그래서 운동에는 크게 합력 영일 때는 정지에 있는데, 얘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운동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등속도, 속력과 방향이 모두 일정한 등속도 운동이 있다고. 자, 이 등속도 운동은 왜 하냐면, 누구에 의해서 하냐면 뉴턴이 관성이라고 했어. 관성. 지 원래 상태를 유지하려는 승질, 관성에 의해서. 갈릴레이가 이런 생각을 했어. 갈릴레이가 이렇게 마찰이 없는 빗면이 있다면, 마찰이 없는 빗면에서 만약에 공을 미끄러뜨렸다면 얘는 같은 높이까지 올라갈 거고 얘는 영원히 갈 거잖아. 그러니까 영원히 가겠지라고 갈릴레이가 생각, 사고 실험이라고 그래. 생각을 하는 실험이지. 사고 실험을 통해서 알아냈고 그거를 왜 그런지는 뉴턴이 관성이라는 운동의 일법칙으로 정리를 했어. 자, 그럼 중요한 건 얘지, 얘. 누구냐? 바로 힘을 받을 때, 힘이 작용할 때. 우리가 계속 지금 힘에 대해서 배우고 있잖아. 힘이 작용해. 물체가 힘을 받으면, 힘이 작용하면 어떤 상태에 놓이냐면 속력 또는 방향 또는 뭐 두 개가 동시에 얘네들이 변하는 운동을 해. 그리고 이건 이제 고등학교 물리에서 처음 배우는 이게 바로 뭐지? 가속도 운동이야. 그러니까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뭐 빨라지는 가속도, 느려지는 감속도 아니야. 그냥 다 토탈 통틀어서 가속도 운동이 어, 힘을 받아 속력이 느려지거나 빨라지거나 운동 방향이 변하는 걸 가속도 운동이라고 해요. 가속도 운동은 무엇에 의해 한다고? 힘을 받아서.
힘에 의해서. 뉴턴이 에프엠에이, 운동의 제이 법칙이라고도 해. 얘는 일 법칙, 이 법칙. 이건 이제 다음 주에 운동의 법칙 한번 다시 설명을 해줄게. 자, 그러면 이제 힘을 받아야만 일어나는 현상들을 한번 볼까? 음, 일단은 요런 예를 한번 들어보자. <clears throat> 자, 내가 얘를 던지면 다시 떨어지지. 왜? 던지면 중력이 연직 아래로 작용하니까 어떻게 돼? 속력이 늘었다 정, 늘었다 정지 반대로 증가하지, 그치? 놔두면 당연히 속력이 증가하고, 심지어 얘를 내가 수직으로 던지면 어떻게 돼? 이렇게 수직으로 우 던졌더니 어떻게 됐어? 방향이 변해버리지, 그치? 그러니까 힘을 받으니까 속력이랑 방향이 모두 변한다고. 얘를 비, 이렇게 던지면 슝 이렇게 던지면 어떻게 돼? 속력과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을 한단 말이야. 힘 때문에. 참고로 이런 거 아나? 공기 저항이 없다면 진공이라고 표현하지. 중력은 있는 거야. 공기만 없는 게 진공이야. 공기 저항이 없다면 쇠구슬이랑 깃털이랑 누가 먼저 떨어져? 동시에 떨어지지, 그치? 어. 그럼 나중에 왜 그런지 관성에 설명해 줄게. 그럼 공기 저항이 있으면 누가 먼저 떨어져? 쇠구슬. 자, 누가 먼저 떨어질 것 같아? 책. 그치? 그러면 아이고리야. 이걸 겹쳐놓으면 누가 먼저 떨어지게? 똑같이 떨어지잖아. 따로 놓으면 책이 먼저 떨어지지. 왜? 무거워서 아니야. 공기저항을 덜 받기 때문에, 또는 공기저항을 효과적으로 분산하기 때문인 거야. 겹쳐놓으면 어떻게 떨어져? 공기저항이 똑같으니까 똑같이 떨어지잖아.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도 돼. 쌤이 낙하산을 풀 장비를 메고 있어. 내 총 몸무게가 낙하산 포함 백 킬로미터, 백 킬로그램이네. 미터가 뭐야? 백 킬로그램. 한 삼천 미터 상공에서 비행기에서 뛸 건데 내가 뛰는 순간 백 그램짜리 쇠구슬을 동시에 자유낙하시켰어. 누가 먼저 떨어져? 참고로 무게는 내가 구슬의 천 배야. 누가 먼저 떨어져? 구슬이. 왜? 난 낙하산 피면 확 천천히 떨어질 거잖아. 어. 어. 구슬은 공기저항이 적으니까 굉장히 빨리 떨어지겠지. 그러니까 떨어지는 건 누구 때문에? 공기저항 때문에. 어. 무게랑 관련은 없어. 알았어? 어. 자, 그럼 물체가 힘을 받으면 속력이나 방향이 변한다고. 자, 이해했는지 예를 들어볼게. 어떤 사람이 일정한 속력으로, 일정한 속력 십 미터 퍼 세크로 이렇게 구부러진 길을 차를 타고 붕 이렇게 지나갔대. 그러면 이 사람은 일정한 속력으로 갔으니까 이 사람은 등속도 운동했어? 가속도 운동했어? 일정한 속력으로 갔으니까 등속도, 가속도, 가속도 운동했어. 왜 가속도 운동했지?
뭐 했어? 방향이 변했잖아, 방향이. 방향을 바꾸려면 뭐가 필요해? 힘이 필요하다고. 힘이 작용했으니 가속도 운동인 거지. 이해됐지? 자, 하나의 예제를 더 보자. 등속 원운동. 야, 대놓고 등속이래. 자, 등속 원운동은 등속도 운동이야, 가속도 운동이야? 당연히 등속이 붙었으니까 가속도 운동이야. 가속도 운동이라고. 어. 가속도 운동. 왜 가속도 운동이야? 원을 그리잖아. 방향이 변했잖아. 이게 원운동 하려면 구심력이라는 힘이 필요해. 등속 원운동은 구심력이라는 힘을 받아서 한다고. 그러니까 얘가 접선의 방향으로 날아가려고 하는 걸 구심력이 당겨, 수직으로. 수직으로 발생해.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고. 내가 왜 이렇게 못 그렸을까? 선생님 원 잘 그리는데. 다시 원운동은 이렇게 원을 그리고 얘가 얘는 계속 원의 접선의 방향으로 날아가. 그리고 매 접선의 방향으로 날아가는 순간마다 원의 중심으로 뭐가 발생해? 원의 중심 방향으로 바로 구심력이라는 구심력이라는 힘이 발생하기 때문에 속력은 일정해. 근데 계속 뭐가 변해? 방향이 변하는 가속도 운동을 하는 거라고. 되셨나요? 되게 중요해. 음. 이런 거 많이 물어봐. 가속도라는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지. 가속도 누가 만들어? 힘. 가속도 누가 만들어? 힘. 자, 그럼 저 가속도가 뭔지 알아야지. 가속도가 뭔지 알아보자. 가속도, 벡터 A라고 표현해. acceleration의 약자야. 자, 가속도를 표현하는 식 A는 델타 T분의 델타 V. 자, 처음 보는 문자가 나왔어. 이따 설명해 줄게. 그리스 문자의 뒤에 알파, 베타, 감마, 델타야. 의미 설명해 줄게. 자, 그 다음에 단순하게 시간분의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단위는 뭘 쓰냐면 미터 per sec 제곱을 씁니다. 자, 그럼 얘네들의 하나하나 의미를 설명해 줄게. 자, 일단은 문자부터 확인할게. A는 가속도를 표현하는 물리량입니다. 문자고. 어, 빨라지거나 느려지는 정도야. 힘을 받아서 당연히 알아야지. 구구단 같은 거랬어. 어. 걸그룹은 아니야. 어, 어. 자, 브이 제로는 처음 속도, 줄여서 편의상 초속도라고 표현해. 뭐든지 처음 하는 사람을 초자를 붙이지, 그치? 니마, 초보임? 이렇게. 어. 초속도. V는 나중속도야. 나중속도. 여기서 하나 물어보자. 초속도랑 나중속도는 평균 속도일까요? 순간속도일까요? 처음, 순간, 나중 순간. 순간속도입니다. 처음 순간속도, 나중 순간속도 이렇게. 줄여서 처음 속도, 나중 속도. 평균 속도 아니야? 자, 그 다음에 T는 뭐겠어?
Just like T, T, T는 뭐야? 어, 시간, 타임. 하나 더 여기에다가 S는 뭐였지? 거리나 변위를 혼용해 이제 왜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까 거리 변위 했잖아. 하나, 델타. 세모라고 쓰고 무엇 무엇의 변화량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 자, 예를 들어볼게. 선생님이 시계를 봤더니 현재 초침 삼 초야. 다시 봤더니 오 초야. 몇 초 올랐어? 이 초 올랐지. 어떻게 알아? 나중 거에서 처, 처음 걸 빼면 변화율이 나오지. 이렇게 해서 나중에서 처음을 빼는 걸 보통 변화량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봐봐. 델타 V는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이렇게 표현했지. 그래서 가속도라는 건 시간당 속도가 얼마큼 변했는지를 기술하는, 표현하는 물리량인 거야. 자, 그러면 어, 미터 per sec 제곱이 왜 또 미터 per sec 제곱인지 단위를 설명해 줄게. 자, 시간으로 뭘 나눴어? 시간분, 어, 시간으로 속도를 나눴지. 속도의 단위 뭐야? 미터 per sec였잖아. 자, 미터 per sec를 sec로 나누니 계산하면 어떻게 돼? 미터 per sec 제곱이 되지. 되셨나요? 자, 예를 들어볼까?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다. 무슨 뜻이야? 일 초당, 일 초에 속도가 어떻게 돼? 속도가 이 미터 per sec씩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오 미터 per sec는 무슨 뜻일까? 일 초에, 일 초당, 뭐 일 초에 속도가 어떻게? 속도가 오 미터 per sec 씩 어떻게 된다? 뭐 감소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겠지. 그러니까 이건 방향이랬어? 그럼 가속도가 얘가 커, 얘가 커. 이 미터 per sec 제곱이 커, 마이너스 오 미터 per sec 제곱이 커. 마이너스 오가 큰 거야. 이건 방향이랬지. 반대다, 반대다라는 뜻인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보통 중력 가속도를 G라고 표현하거든. 얘를 약 얼마라고? 십 미터 per sec 제곱으로 표현한다고. 얘는 일 초의 속도가 얼마씩 증가해? 얘를 떨어뜨린다면 일 초의 속도가 십씩 증가하는 거야. 일 초 있다 십, 이 초 있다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왜? 계속 일 초에 십씩 계속 증가한단 말이지. 이해됐지? 자, 가속도란 뭐라고? 물체가 얼만큼 빨라지는지 또는 얼만큼 느려지는지를 표현하는 방법이 가속도야. 시간분의 속도, 단위는 미터 per sec 제곱. 그러면 자, 저 가속도를 음, 저 가속도를 어, 누가 만든다고? 힘이 만들잖아. 그럼 이런 것도 이해할 수 있겠네. 만약에 운동 방향이 플러스야. 플러스 V로 운동하고 있는데 만약에 힘의 방향이 플러스였대. 그럼 가속도의 방향도 플러스고 속도는 어떻게 될까? 증가하겠지. 만약에 플러스 V로 운동하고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힘을 주면 가속도도 반대가 되고 속도는 어떻게 되겠어? 감소하겠지. 이렇게 감소하겠지. 자, 그러면 봐. 간단한 가속도 예제를 하나 들어볼까? 아, 미안해. 가속도 누가 결정한다? 힘이 결정한다라는 거 되게 중요해. 그럼 예제 이런 거 이런 거 본 적 있어? 이게 뭔 줄 알아? 보면 깜짝 놀랄 그런 환상의 동물인데 이게 뭐 같아? 강아지 같지? 근데 나르는 강아지야. 이게 그 유명한 뭐야? 몸은 머리는 개고 몸은 새라는 개새지? 어. <laughs> 개새 처음 봐? 어, 이런 개새. 자, 어쨌든 어, 복잡한 거고. 자, 그러면 이 개새, 이 동물에 날아가는 그 가속도를 확인해 볼게. 선생님이 지나가다가 개새를 발견한 거, 어, 이런 개새 깜짝이야. 하고서 발견 시각 티 원, 시계를 봤더니 이 초를 가리키고 있었고, 선생님 물리학자니까 관측 장비가 있어. 때마침 있었어. 개새의 속도가 십 미터 per sec였대. 그 다음에 저 멀리 사라져가, 사라져가는 개새를 바라보면서 시간을 쟀더니 사 초를 가리키고 있었고, 이때 개새의 속도는 이 미터 per sec였대. 자, 그럼 개새는 속도가 지금 어떻게 됐어? 빨라졌지? 그럼 개새가 어떻게 속도가 빨라졌는지 가속도를 구해볼게. 자, 가속도 A 개새는 어떻게? 델타 T분의 델타 V고, 그 다음에 시간분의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지. 그럼 여기 대입해볼게. 여기서 시간이 얼만큼 흘렀어? 이 초에서 사 초 사이의 시간 간격이 이 초지. 그러면 얘는 얼마? 이 초분의 나중 속도 이십 미터 per sec 빼기 처음 속도 십 미터 per sec니까 결과는 얼마? 오 미터 per sec 제곱. 아, 얘는 일 초의 속도가 오씩 증가하면서 날아갔구나를 알 수 있겠지. 이해되셨나요? 어. 결국은 가속도라는 건 그냥 표현, 표현하는 방법은 시간당 속도의 변화율이고, 누가 만든다고? 가속도라는 건 힘이 만든다. 힘이 가속도라는 걸 만든다. 너무너무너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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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중요해.
다 필, 이건 다 적어야 되는데 중요한 팁을 줄게. 혹시 스마트폰 있어? 아, 미안해. 응. 있으면 그냥 찍으면 되거든. 찍고 집에 가서 다시 보면서 쓰면 그게 또 복습이 되거든. 응. 안타, 아, 어째 투지폰이라도 찍으면 사실 되긴 하는데 일단은 정리할 시간 이따 줄, 줄게. 설명을 먼저 듣자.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를 더 설명을 할게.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자, 가속도라는 건 힘이 만든댔어. 그러면 만약에 일정한, 일정한 힘이 작용하면 일정한 속도가 생길까? 일정한 가속도가 생길까? 일정한 힘. 일정한 힘이 뭘 만들까? 일정한 속도를 만들까? 가속도를. 그렇지! 일정한 힘이 가속도를 만든다고 계속 강조했잖아. 그치? 일정한 가속도를 만든다고. 이 운동을 일컬어 뭐라고 그래? 아, 가속도가 일정하네. 바로 등가속도 직선운동 또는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그래. 되게 중요해. 자, 그러니까 오늘 배우는 거에 <clears throat> 두 번째 가장 강력하게 정말 중요한 게 저 운동의 분류. 운동의 분류는 힘이 없을 때와 있을 때, 힘을 받을 때와 안 받을 때, 힘든 운동과 안, 안 힘든 운동 두 가지 운동이 있고, 힘을 받는다면 힘을 받아서 하는 운동이 가속도 운동이고, 가속도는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 그 다음에 그러면 일정한 힘을 받으면 어떻게 돼? 일정한 가속도가 생기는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는 거지. 자, 이 등가속도 운동에 중요한 방정식이 있어. 등가속도 운동, 어, 등가, 등가속도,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 되게 중요해. 자, <clears throat> 세 개의 식이 있어. 식을 먼저 써, 써, 쓰고 설명을 할게. 자, 일 번식 V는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티야. 이거는 그냥 가속도식인데, 그러니까 가속도식 A는 어떻게 돼? T분의 V 마이너스 브이 제로를 이항하면 에이티는 얼마야? 에이티는 V 마이너스 브이 제로지. 그럼 브이 제로를 여기로 넘기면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가속도식을 나중 속도에 대해 정리한 값이야. 어떤 의미냐면, 내가 아까 뭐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중력 가속도가 십이었대. 내가 잡고 있었어. 처음 속도 얼마? 영이지. 놓치는 순간부터 중력 가속도가 십이래. 그럼 시간당 속도가 얼마씩 증가해? 십씩 증가하겠지? 일 초일 때 십, 이 초일 때 이십, 삼 초일 때 사십, 사 초일 때 오십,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나중 속도가 시간에 대해서 어떤 함수로 표현되는지 정리한 식인 거야. 어. 그러니까 중력 가속도 십이니까 놓치면 일 초일 때 십, 일 초일 때 이십, 일 초일 때 삼십, 십, 이십, 삼십, 사십 일정하게 증가하겠지. 또 위로 던지면 어떻게 될까? 내가 삼십으로 위로 딱 던지는 순간 가속도는 반대 방향으로 십이니까 삼, 일 초 있다가 이십, 십, 영 이렇게 일정하게 십씩 줄겠지. 방향이 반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나중 속도를 기술하는 방법이 일 번식이야. 중요해. 자, 두 번째 이 번식. S는 브이 제로 티, S는 거리 또는 변위지. 브이 제로 티 플러스 보통 변위라고 생각하자. 브이 제로 플러스, 아, 나 뭐래니? 어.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이야. <clears throat> 되게 중요해. 수학적으로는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데 뭐 몰라도 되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보통은 속도시간 그래프를 어, 면적을 구하는데 선생님은 그냥 좀 더 다른 쉬운 방법을 이따 설명해 줄게. 자, 세 번째. 이에이에스는, 에이에스가 뭐지? 애프터 서비스는 아니고 어, 가속도와 변위의 곱이야. 나중 속도의 제곱 마이너스 처음 속도의 제곱이다. 이제 이 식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자, 일단은 얘가 중요도 굉장히 중요해. 물론 더 중요한 게 남아있긴 한데, 자, 어, 시간, 얘가 뭐냐, 잘 보면은 가속도, 변위, 나중 속도, 처음 속도 뭐가 없지? 아, 지금 시간이 없잖아. 어, 뭐가 없다고? 시간이 없다고. 어. 그러니까 여기는 일 번식의 시, 일 번식을 시간에 대해 정리하면 t는 a분의 v 마이너스 브이 제로, 얘를 갖다가 여기에 넣고 여기에 넣고 싹 정리하면 이렇게 돼. 시간이 없어도 이것저것 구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되게 잘 써먹어. 자, 오늘 배우는 제일 중요한 건 얘야. 사실 평균 속도. 평균 속도 어떻게 구한댔어? 시간분의 거리 또는 변위랬지? 전체 총 걸린 시간분의 전체 총 변화 위치, 변위란 말이지. 근데 등가속도 운동할 때는 얘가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일정하게 감소하기 때문에 평균을 내려면 처음 나중 구한, 더해서 자르면 평균이 나와, 무조건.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저기 어디야? 이건 중학교 때도 배웠어. 그래서 이거를 중학교 때는 한글로 배웠지. 문자로 쓰면 이렇게 표현이 돼. 이분의 처음 속도 더하기 나중 속도 이렇게. 자, 참고로 이건 평균 속도를 얘기한댔지. 평균 속도고 얘는 어떤 모든 운동을 설명할 수 있어. 모든 운동을 설명할 수 있는 평균 속도고, 얘는 등가속도 운동만. 등가속도 운동만 설명할 수 있는 평균 속도식인 거야. 그러니까 아무데나 이걸 막 쓰면 안 되고 등가속도 운동이라는 일정한 힘을 받았다, 일정하게 속도가 증가하거나 감소했다, 이런 내용이 있을 때만 가능해. 참고로 여기 V에다가 이 일 번식을 집어넣을 수 있어. 그러면 일 번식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티 되지. 그러면 이 브이 제로니까 약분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브이 제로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가 된다고. 이것도 그냥 사실 굳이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알아두면 좋긴 해. 어. 그러면 이런 걸 통해서 뭘 만들 수 있냐면, 자, 이 평균 속도식을 정리해보면, 요 식을 정리해보면 S는 평균 속도 곱하기 시간이지. 근데 평균 속도에 이거 쓸 수 있댔잖아. 브이 제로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전체에다가 뭘 곱해주면 돼? t를 전개해주면 이 번식이 되지. 이렇게. 그래서 각각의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어디에 이용되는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문제를 풀이하면서 또 설명을 해줄 테니까 일단은 요 등가속도 직선운동의 방정식 다섯 개 꼭 외워야 돼. 가속도 일 번식. 근데 가속도 일 번식은 같은 식이지? 응. 그래도 나눠서 외워야 돼. 가속도식 일 번식, 이 번식, 삼 번식. 특히 삼 번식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건 누구라고? 얘야. 평균 속도. 모든 문제를 특히 현 수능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속도시간 그래프 그리는 게 되게 중요했는데 요즘은 사실 평균 속도 이용하는 게 제일 빨라. 평균 속도 이용, 이용해서 이 두 개, 삼 번식과 평균 속도 조합하면 거의 굉장히 단시간에 간결하게 풀려. 그러니까 되게 중요해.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 어떤 물체가 정지해 있다가 정지했다가 쭉 내려가서 여기 빗면 끝에 다다랐을 때 속력이 십 미터 퍼 세크였대. 평균 속도 얼마야? 오. 반 자르면 되잖아. 정지했을 때 처음 영, 나중에 십이니까 이분의 십 하면 얼마? 그럼 평균 속도는 오 미터 퍼 세크가 되는 거야. 얘가 여기와 여기에 평균 속도가 되는 거야. 되게 쉽지. 어, 너무 중요해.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